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아멘. 마가복음 십일 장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드디어 이제 마지막 지상명령의 과제였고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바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으로 자기의 생명을 우리의 모든 인간의 대속물을 주기 위해서 바로 예루살렘 도성에 입성하는 사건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몇 권으로 이루어져 있죠? 육십육 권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어, 신약 성경과 구약 성경을 합쳐서 우리 육십육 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와 이웃 교회였던 카톨릭은 칠십칠 권을, 아, 칠십육 권을 어, 성경으로 봅니다. 내경과 외경이라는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경과 외경 가운데 우리가 말라기 마지막 구약의 성경을 보면 말라기서와 그리고 신약 성경을 잇는 마태복음 사이의 간극을 우리가 사백 년이라는 간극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백 년을 암흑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은 그 사백 년의 시기를 중간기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역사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아니하셨고 예언자를 보내지 아니하셨으며 또한 선지자가 없는 시기를 바로 그 중간기 사백 년의 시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나왔던 많은 그런 믿음의 조상들도 있었는데 그 특별한 그 인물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이야기가 바로 오늘 이 마가복음 십일 장의 이야기와 많이 닮아 있습니다. 중간기의 역사 가운데 그 세계를 제패했던 나라는 알렉산더 대제였습니다. 페르시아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을 때 바로 이스라엘도 페르시아에 의해서 점령당하고 자주 독립국가가 아니라 그 페르시아에 의해서 압제를 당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페르시아의 알렉산더 대제의 그런 큰 군대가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그 땅을 침공하였을 때 그것을 그냥 두고 보지 아니하고 마카비 형제라는 두 사람이 반란을 일으켜서 결국은 그 군대를 물리칩니다. 그리고 그 마카비 형제가 예루살렘의 도성에 입성했을 때 백마를 타고 말을 타고 그곳에 입성했을 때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예루살렘 도성에 입성한 것과 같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더라 라고 이야기했던 그 이야기의 역사가 그 내경과 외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중간기의 역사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 도성에 입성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환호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작은 걸 가지고 크게 역사하셨고 심지어는 귀신도 몰아내고 병든 자로 치유하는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분이야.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우리 왕이 되어주시면 로마라는 나라를 물리치고 이제는 다윗 왕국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의 자주 독립국가로서 살아갈 수 있어라고 기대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이야기하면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는 예수님을 맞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호산나 하면서 호산나라는 뜻은 어찌 보면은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아야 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로마라는 나라에 의해서 자주 독립을 갖지 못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고 이제는 그 로마라는 그 큰 나라를 물리쳐 주심으로 우리나라가 다시금 다윗이 이 세상 가운데 특별히 자유를 주었던 것처럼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독립시켜 주십시오라는 그런 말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백마를 타고 말을 타고 승전가를 높이면서 그곳에 입성하지 아니했습니다. 우리의 모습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거룩한 제자의 모습이 어찌해야 되는가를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고 또한 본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절과 삼 절의 이야기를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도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가 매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말이 아니라 나귀 새끼일까요? 그리고 사람이 타보지 아니했던 나귀를 굳이 끌고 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자신을 보이기 위한, 내가 왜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그곳에 입성해서 죽음이라는 것을 맞이하게 될 건데 그 죽음은 곧 모세의 율법에 의해서 아무런 흠이 없는 사람이 온전한 제물이 되어졌을 때 너희의 모든 죄가 용서받을 수 있음을 바로 예수님께서 타고 들어가는 그 나귀 새끼의 모습을 통해서 예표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사람이 타보지 아니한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는 것은 아무런 흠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아담의 후예가 아니기에 바로 아무런 죄가 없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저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인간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바로 예수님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는 그 말 가운데 두 번째 의미는 예수님은 자신의 소유가 없었습니다. 항상 빌리는 그런 인생을 살아오셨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께서 많은 마을, 마을로 다니시면서 전도를 하셨는데 예수님이 자기의 소유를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되어지는 그런 구절이 있던가요? 아니요. 마을로 갔을 때도 가장 먼저 들어가는 그 집을 향해서 기도하고 잠깐 머물라고 이야기하셨고, 심지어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소유를 갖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전대나 배낭 하나만 가지고, 그리고 너희들 꼭 필요한 것만 가지고 살아갈진데 그 외의 것들은 다 사람들에 의해서 도움을 받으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빌리는 인생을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나귀 새끼의 소유가 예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소유이지만 빌리는 역사를 친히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이어야 합니다. 우린 여전히 이 세상 가운데 내 것을 모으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물질도 모으고 시간도 모으고 많은 것들을 모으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 것을 소유하지 말고 온전히 빌림을 통하여서 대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제자의 길이다라고 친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도성에 입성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믿음의 모습입니다. 내 것을 이 땅 가운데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사명의 길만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것이 제자들의 예수님의 목적이었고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시는 예수님의 음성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수고하고 땀을 흘릴 때 어떤 것을 위해서 수고하고 땀을 흘리고 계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내 것과 나의 모든 것들을 더 많이 더 많이 쌓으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예루살렘 도성에 입성하는 예수님의 마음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는 믿음의 본향을 바라볼 수 있는 제자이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많은 사람들은 지금 잘못된 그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지만, 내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그 목적은 바로 로마라는 나라와 싸워서 이기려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대속물의 제물이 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세 번이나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었고, 그것을 몸소 실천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귀한 사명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 사명은 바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간증할 수 있는 도구가 바로 우리라고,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예수님은 지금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셨고 또한 기도를 주셨고, 우리가 불러드렸던 이 찬송가 사백삼십 장처럼 한 발짝 한 발짝이 바로 하나님의 흔적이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 도성에 입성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시간과 많은 환경들은 바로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해야 할 우리의 의무이고 또한 믿음의 고백인 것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탐으로써 겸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군마를 타거나 말을 탔던 것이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탔다라는 것은 또한 예수님의 순종의 모습과 겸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겸손과 순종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모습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들을 온전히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었을 때 겸손과 순종의 모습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기에 오늘 마가복음 십일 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시면서 우리가 진정한 순종의 모습과 겸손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여전히 우리는 세상 가운데 내 것을 위하여 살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은 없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카비 형제가 그 알렉산더 대제의 큰 군대를 물리치고 승전가에 입성하는 그 모습을 상상했던 예루살렘 도성의 많은 사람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단지 우리가 가야 할 천국의 작은 예표로서 또한 기쁨으로만 바라보고 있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고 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너희에게 면류관도 있지만 분명한 박해도 겸하여 받을 것이다 라고 고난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 고난을 잘 감당할 때만이 우리에게 예비되어졌던 면류관을 바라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그 면류관, 어찌 보면은 예루살렘 도성의 승전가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입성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고난을 당하기 위해 입성하고 있음을 우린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는 것이고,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기쁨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고난이 임한다면 그 고난을 묵묵히 감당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정치적 메시아이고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의, 특별히 유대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내 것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진정 예수님처럼 겸손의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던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예수님의 뒤를 따라갈 수 있는 참다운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써 하나님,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할 수 있는 진정한 주의 백성이 바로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고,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이 있을, 있고 또한 박해가 고난이 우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며 감당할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줬던 그 순종과 겸손의 모습을 따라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저희들 기도할 때 우리 심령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